어디야? 여기 꺾어야 돼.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쓰리디 운전게임 사 점 영이고요. 자, 요거 무슨 버스였죠? 까먹었는데. 얘 말고 가장 최근에 나온 K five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요 K five를 도색을 하는, 도색을 해서 가지고 놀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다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과연 됐을지. 어, 됐어. 아, 아, 글자 뒤집어 놓으면 안 됐네? <laughs> 이거 글자가 뒤집어졌잖아. 캐릭터는 잘 됐다. 여기 주유구 쪽 좀 이렇게 뭉개졌네요. 좀 아쉽다, 여기. 주유구 쪽 좀 뭉개진 거 아쉽지만. 갸갸오. 아, 이거 왜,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해? 하하, 이럴 수가. 자, 요거 개인 요것도 달아줬습니다. 그쵸? 화면 밑에가 번쩍번쩍 하는데 이것도 애플레이어가 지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뚝뚝 끊기기도 하는데 애플레이어가 <laughs> 어쨌든 와, 좋아요. 오, 갸갸오 택시. 네, 이름을 그대로 쓸 수 없으니까 갸갸오 택시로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갸갸오 택시. 어떻습니까, 여러분? 갸갸오 택시. 썸네일도 찍어줘야겠다. 그쵸? 깜빡이도 켜봐. 좋아, 썸네일 찍어줬고요. 가볼까요? 잠깐만, 여기서 이제 엔피씨 차량이 없으니까 엔피씨 차량 좀 켜. 엔피씨 켜주고, 직업도 택시. 미션 실행. 택시 운전 좀 해봅시다. 이거 와, 왜 이렇게, 아우, 뚝뚝 끊기고 마음에 안 든다. 애플레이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니? 어? 삥! 받아주고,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일 인칭으로 하자. 일 인칭으로 하고 이거 해주면은 여기, 여기도 이렇게 되죠? 좌회전이니까 좌회전 신호 받아야 돼.
<laughs> 오, 좋습니다, 여러분. K five 택시 운행하고 있습니다. 음... 신호 기다리는 중. 똑딱 똑딱 똑딱. 신호 왔나보다. 가자. 일로 가야 돼. 야, 이렇게 해서 <laughs> 예. 어. 빨리 멋있게, 화면 멋있게 해줘. 음, 맞습니다. 손님 타세요. 타셨나? 어, 타신 것 같아. 타셨다, 타셨다. 가자. 어... 이렇게 해도 이 내비게이션 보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아, 잠깐, 나무는 안 돼. <laughs> 오, 아, 깜빡이 그만. 아, 이것도 끌게요. 아, 깜빡이 그만하라니까. 무. 택시, 택시, 여러분, 택시입니다. 으, 잘 안 보이네. 그래서 우회전 해야 되는 것 같아. 맞지? 우회전은 횡길 보고 슥 가가지고. 어, 하면 부들부들 떨리는 거 봐봐, 이거. 맞습니다, 손님. 비상등 켜주고. 띠로. 다시 콜 받아야 돼. 미션 실행되고 있는 거지? 어, 됐다. 어디지? 아니, 뭐야. 어, 뭐 박은 것 같은데? <laughs> 와, 파워 유턴. 아니, 내린 데서 다시, 다시 생겼잖아, 손님이. 안녕하세요. 타세요. 타셨어? 좋아, 타셨어. 가자. 유턴해서 가야 돼. 어, 하면 뚝뚝 끊긴 거 봐. 어, 왜 이래, 이거. 어, 제발 플레이어야, 고장나지 말아줘. 아, 파워 드리프트 해주고. 경찰차다. 직진, 직진 차선이지, 이거? 좌회전 차선 아니지? 아, 좌회전이네. 아, 와. <laughs> 가줍시다. 음, 이렇게 갸갸오티. <laughs> 갸갸오티. <laughs> 잠깐만. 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나 이거. 갸갸오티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laughs> 어떤가요, 여러분? 좀 잘 만들지 않았나요? 갸갸오티? <laughs> 잠깐. <laughs> 아, 세상에. 갸갸오티. 찰칵. 썸네일용으로 좀 찍어주겠습니다. 운전도 이걸로 해. 음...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차선 물어야 돼. 어! 아니, 나 직진인데. 이거 직진이 우선입니다, 여러분. 저렇게, 저거 비보호 좌회전인데 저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면은 저 사람이 그거예요. 과실, 과실입니다. 근데 차가 안 부셔지네. 차 그거 내가 껐나? 모르겠다. 수리해봐. 어? 아, 좀 부셔진 게 맞았어. 세상에. 음... 어디로 가시는 거지? 몰라. 제가 탔던 택시 중에 택시 부셔진 거 보니까 제가 기억난 게, 제가 탔던 택시 중에 가장 최악의 택시는 택시가 이렇게 왼쪽으로 점점 가는, 가는 택시였어요. 그냥 직진이 안 되고 왼쪽으로 이렇게 점점 가서 기사, 기사님이 이거 핸들을 틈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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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꺾어. <laughs> 그런 택, 그 택시였거든요. 최악의 택시, 제가 탔던 택시 중에. 그게 뭐냐면 타이어에, 타이어 펑크 난 거예요. 그거 타이어에 공기가 빠진 거거든요. 타이어 펑크 난 건데 수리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운, 운전하는 거예요. 제가 타이어 펑크 나본 적도 있어가지고 알거든요. 아유, 뚝뚝 끊기냐. 아, 진짜 애플레이어 진짜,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이거. 바꿀까봐 딴 걸로. 애플레이어를 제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뚝뚝 끊기거나 화면이 깨지거나 이럽니다. 좀 기다려주고. 또 경찰차다. 경찰차도 케이 파이브는 아니지만 제가 다른 차로 경찰차 만들어서 도색 만들었었죠. 오늘은 과격운전 안하고 신호 기다리면서 운전. 현실에서 진짜 바로 앞에 남았는데 이렇게 신호 걸려 있으면은 택시 탈 때 조금 화남. 계속 미터기는 올라가니까, 그쵸? <laughs> 계속 백 원, 이백 원 올라간다고.
아닌가? 이거 콜, 콜로, 콜, 카카오 택시 콜로 부르면은 그걸로 결정돼서 상관없나? 모르겠어. 돈이 더 나온 적은 없는 것 같아. 만 원이라고 쳤을 때요. 이거 휴대폰으로, 스마트폰으로 그거 딱 하잖아요. 그래서 만 원이라고 떴을 때 팔천 원, 구천 원 나온 적은 있는데 만 원이라고 떴는데 만천 원 나온 적은 없는 것 같아. 아니, 왜 안 가? 아니, 신호도 안 바뀌어. 빨강불에서 안 바뀌는데 그냥 가네? 아니, 뭐야 이거. 아, 여기서 길 막고 있었잖아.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내리세요. 삐루. 됐어. 오늘 일 다 했어. 퇴근해 이제. 퇴근이다. 예. 퇴근하겠습니다 이제. 어, 뚝뚝 끊기는 거 봐. 어, 제발 정신 차려. 애플레이어야, 제발 정신 차려줘. <laughs> 저 컴퓨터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마우스 보이시죠? 저 컴퓨터로 하고 있어서 애플레이어 쓰고 있는데 굉장히 문제가 있네요. 뭐 앞에 같은 차가 몇 대 있는 거야 이거. 비켜. 차고 어떻게 가더라 여기서? 어, 경찰차 박았다. 어, 세상에. 경찰차 뒤에서 박았어. 경찰차 백 대 빵. 나 어디야? 오유. 차고 가서 주차하자. 이거 택시, 택시 회사는 없나? 맵에 택시 회사는 없나요, 여러분? 여기 터미널이지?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아유, 아유, 아유. <laughs> 현실에서 이렇게 운전하면 저 경찰차 바로 사이렌 울리면서 옵니다. 여기, 여기다. 예. 들어오면은 아, 아, 이거 애플레이어 그거 해가지고 다 사라졌네. 여기에 자동차 놓을 수 있잖아요. 아시죠? 원래 다 설정해놨었는데. 자, 마지막으로 슈퍼, 슈퍼 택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최고 속력 올려주고, 최대 브레이크 올려주고, 최대 토크 올려주고, 바퀴 올려주고. 됐어. 제가 자동차 파손을 껐는데 다시 켜주고. 자, 손님 태우러 가겠습니다. 일단.
어디야? 저쪽이다. 천천히 가야 되거든요, 이거. 차가 슈퍼 초강력 택시라서 이제 엄청나게 빠르게 가기 때문에 미세 컨트롤 가야 돼, 미세 컨트롤. 타세요, 손님. 아! 타셨어? 타셨어. 갑니다. 슈퍼 초강력 택시 간다, 이제. 뭐야, 이거. 조종이 너무 힘들다. 괜찮아. 아, 그래도 브레이크 올려놓고 토크는 조금만 올렸기 때문에 이제 좀 조종이 돼요. 엔피씨 차량은 그냥 꺼놨습니다. 어디야? 이거 꺾어야 돼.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버틸만 합니다. 그쵸? 이 정도면 버틸만 하다고요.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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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그렇지. 내려. 내리세요. 순간 반말을 해버렸군, 손님한테. 고쳐? 아니, 안 고칠 거야. 고치지 않습니다. 어, 손님 어딨어? 어디 계세요, 손님? 뭔 소리 나는데? 뭔 소리냐? 아, 분수 소리야. 어, 아, 손님 저쪽에 있다. 택시 불렀는데 이런 택시 오면은 무슨 느낌일까? 손님 왔습니다. 타세요. 택시 불렀는데 이런 택시 오면 무슨 느낌일까? 앞에 다 부셔져 있고 뒤로 가야 되네. 바로 파워 유턴해서 토크 쭉 올릴 거 그랬나? 아니야. 근데 그러면은 안 멈춰. 이거 로켓처럼 그냥 계속 발사돼. 어, 꺾어야 돼. 꺾어야 돼! 정신 차려. 어. 살짝 해주고. 됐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어디야? 아니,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맞지? 아, 베트남 타운 들어가시는 거구나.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도착했습니다. 내리세요. 도착했잖아요. 빼로. <laughs> 갸갸오 택시. 우리 갸갸오 택시는 네, 이렇게 몬스터 트럭으로 개조한 케이 파이브를 이용해서 새로운 임무. 어디 계세요? 그냥 항상 내려드린 데서 다시 생기네, 손님이. 그냥 가만히 서 있을까봐.
손님 살짝 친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지? 아, 타세요. 가자. 저 뒤쪽으로 가시는구만. 유턴 해주고 그냥 일로 가. <laughs> 야, 야, 꺾어! 아, 멈춰! 야! 아, 여기 어디야? <laughs> 택시 탔는데 뭐 이렇게 떼굴떼굴 굴르면은 진짜 웃기겠다. 그쵸? 내리세요. 어, 돈은 내시네 그래도. <laughs> 오히려 병원비 받아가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또 나오겠지 그대로? 여기 가만히 있어보자. 여기서 다시 나올 것 같아요. 어, 뭐야, 또 기다리니까 안 나와. 어디야? 어디 계신데? 어? 아! 어, 여기도 차고, 차고가 있었네? 저거 옛날에, 옛날에 있던 차고인가 보다. 옛날에. 옛날에 원래 잠깐 있었다가 삭제됐다가 이번에 다시 생긴 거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어? 뭐야, 이거 건물 뚫리네? 뭐임? 오! 엄청난 거 발견. 여기 뚫림. 아, 잠깐. 아, 정신 차려. 아! 어, 좋아. 저 가로, 가로등이 <laughs> 내 택시를 멈춰줬어. 아! 빨간불은 무슨 뜻이냐? 빨간불은 빨리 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빨간불. 어디야 여기? 돌아. 일로 가는 거 맞지? 맞는 거야. 가자. 우리 택시는 멈추지 않는다고. 손님을 안전하게 모시진 않습니다. 손님은 우리 택시 타시면은 아! 병원에 입원하셔야 돼요. 그것이 우리 택시의 매력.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뭐야, 이런 데도 있었어? 와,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뭐죠, 여러분? 이런 데도 있었네? 우와. 아기 남산 가는 길이구나. 오, 뭐야, 여기? 우와. 오, 이런 곳이 있었어? 오, 택시 운전으로 하니까 요런, 요런 동네도 와본다. 우와, 이런, 이거 진짜 현실 같은 동네가 있었네? 아, 이런 데가 있었네? 우와, 뭐야? 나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요 언덕길 있는 거? 뭐야? 신기하다. 멈춰! 멈춰! 내리세요. 딱 맞췄다. <laughs> 예, 어, 돈 되게 많이 줬어, 뭐야. 오. 됐어, 그만해. 이제 퇴근. 여기 어디야? 지도 봐봐. 아, 여기야, 여기.
군, 군대 기지 있는 곳. 군대 기지 있는 곳, 여기, 여기는, 여기는 예전에 업데이트 할 때 와봤던 것 같아, 여기. 이거 교회에 있는 거 보니까 기억이 나. 홍콩 반점 있고. 여기로 가면은, 그래. 아, 여기 군대, 여기 근처에, 여기는, 아, 여기는 알았거든요? 여기는 저번에, 예전에 와봤어요, 저희가. 근데, 여기서 더 올라갔을 때, 저런 곳이 있는 줄 몰랐네? 아유. 어, 낀 거 아니지? 아, 꼈다. 아, 망했다. 아, 진짜 저기 가보려고 그랬는데. 저기. 저런 곳이 있었네? 우와. 지도를 보면은 여기입니다. 네, 여기니까 한번 와보세요, 여러분. 저기 너무 진짜 현실적인데? 슈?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우리 갸갸오 택시 만들었고요. 저 럭키루시였고요. 요거 도색 밑에 어, 설명란에 제가 배포해 드릴 테니까요. 어, 파일 이름은 유브이 밑줄 케이 파이브 띄고 택시라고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받으셔서 하시면 되겠어요. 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포해드리는 도색 파일에 대한 주의사항은 뭐 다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럼 이만 뿅!